안녕하세요. 오늘은 top 마르코폴로 이제 라인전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 한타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르코폴로의 플레이 방식을 알기 전에 top으로서 해야 하는 플레이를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top laner는 일단 아군 본대와 합류를 하기 이전에 반대쪽 사이드를 관리를 해주는 그런 라인 관리의 역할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한타에서 딜러를 물어주거나 아니면 아군 딜러와 함께 이제 아군 딜러를 물러 들어온 상대방을 같이 빠르게 녹여주는 이런 아군 딜러 보호의 역할까지 총 두 가지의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상황에 따라서 마르코폴로가 딜러를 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상대가 들어온 시점에 이제 그 상대방을 같이 물어서 빠르게 터뜨리고 이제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같이 보실 수 있을 건데, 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마르코폴로 top 라인전 방법에 대해서 플레이 영상 보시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과 같이 마르코폴로의 일 레벨 초반 라인전은 시작은 이제 minion을 때리는 게 아닌 상대방이 들어오는 minion을 정리하러 들어오는 상대방을 최대한 초반에 딜을 넣어주면서 이제 초반 라인전을 거리를 두면서 유리하게 가지고 가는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상황에서 만약에 상대가 라인을 먼저 밀고 이제 후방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라인을 freezing 한다고, freezing 한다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죠. 이제 타워 앞에서 라인을 멈춰 놓고 이제 상대방이 내 라인을 더 밀러 들어올 때 계속 이제 먼 사거리에서 평타를 때려주면서 상대방의 체력을 갉아주는 플레이를 해나갈 수 있고, 되려 이제 상대가 초반 라인전을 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상대방이 가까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려 상대방을 상대 타워 쪽으로 밀어내면서 이제 저는 막타를 치고 경험치를 먹고 대신 상대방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이제 거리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상대방을 때리면서 이제 경험치를 못 먹게 하는 그런 좀 deny 플레이를 또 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이제 이 부분을 위해서는 초반 라인을 먼저 내가 때려주면서 스킬을 소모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상대방에게 이제 일 스킬을 맞춰주면서 상대방의 체력을 소모시키고 이제 그 딜교환을 토대로 이제 라인전을 deny를 할지 아니면은 freezing을 할지 이 두 가지를 선택지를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탑원딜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라인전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거는 아닌데요. 되려 한타에 가가지고 이제 더 시너지를 잘 발휘를 할 수 있는 마르코폴로이기 때문에 제 초반 단계에서 너무 무리하면서 죽지 않고 최대한 받아 먹을 건 받아 먹고 딜교환 해줄 거는 딜교환 해주면서 이제 상대를 가둬놓고 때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상성과 이제 성장 차이가 벌어나지 않는다면은 최대한 반반 먹고 아군 정글, 상대 정글 하나씩 빼먹으면서 최대한 성장하는 방향성을 저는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반반 성장을 해서 한타로 갔을 때 마르코폴로가 한타에서 어떤 성능으로 이제 팀에 기여를 하는지 다시 한번 플레이 영상을 보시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Shut down. Rampage. Double kill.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Triple kill. You have slain an enemy. Rampage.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Shut down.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상대방에게 들어가면서 씨씨를 넣어주고 이제 한타를 그 만드는 initiating, initiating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상대방이 들어오는 조합일 때 아군 원딜에 대한 focusing을 최대한 분산을 시켜주면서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우리 딜러들을 한 번에 녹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도 마르코폴로로서 할 수 있는 좋은 미끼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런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는 팀 조합일 때, 그러니까 이제 아군이 막 강자 로머라던가 막 양혹한 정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니시에는 취약하지만 약간 받아치는 그런 성능이 있는 조합이거나, 아니면은 되려 이제 원딜이 조금 살기 힘든 조합, 이제 예를 들어서 상대 조합이 나타, 뭐 나, 나코루루, 손오공 뭐 이런 친구들이라서 그냥 우리 로머든 우리 탱커든 이런 우리 팀원들이 이제 아군 원딜을 지켜주려고 해도 그냥 갑자기 튀어나오면 무조건 죽고 시작하는 이제 그런 조합일 때 아군 딜러가 없어도 어 아직 우리 딜러 한 명 더 있어 하면서 한타에서 역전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조합을 구성을 할 때 이 탑 마르코폴로 충분히 좋은 역할과 제 역할만 한다면은 좋은 top으로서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새로 한번 연습을 해보면서 또 새로운 챔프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 그 대다수의 분들이 이제 원딜로 어쨌든 마르코폴로로 이제 상단을 가니까 혹시 그럼 공격, 공격로를 점유하는 걸로 신고를 당해서 그 신용도를 잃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 전투력 상세를 보시면은 공격로에서도 마르코폴로가 이제 사천육백 점까지 올라오는 동안 어쨌든 저는 신고를 당한 적은 없거든요. 이제 제가 신고를 당했을 수는 있어도 어쨌든 공격로 점유로 이제 신용도가 깎이거나 아니면은 뭐 게임을 못하거나 이런 상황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편안하게 마르코폴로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은 마르코폴로의 라인전 방법과 이제 한타에서 역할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라인전에서는 freezing과 deny 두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한타 구도에서는 내가 이니시를 걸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아군 딜러를 미끼 삼아서 이제 상대방의 스킬을 빼고 이제 한타에서 내가 carry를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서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마르코폴로 충분히 잘 활용하실 수 있는 champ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잘 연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연습 도중에 모르시는 거나 궁금하신 게 생기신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제 질문사항 남겨주시고, 이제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제 제가 링크 첨부해 드릴 테니까 이제 제 따로 오픈 채팅방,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제 피드백 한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 이 부분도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